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CCTV입니다. 현재 황해를 제외한 대부분 바다에 풍랑특보가 내려졌습니다. 특히 남부 해상으로는 풍랑경보까지도 내려졌는데요. 오늘은 종일 전 해상에 바람이 초속 10에서 16m로 매우 강하게 불고 풍랑경보까지 내려진 해상에서는 물결이 6m까지 매우 높게 오르겠습니다. 여기에 비도 오락가락 내리며 해상활동하시는 분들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서해안을 제외하고는 해안가를 따라서도 바람과 물결이 매섭게 일고 있습니다. 여수와 부산은 바람이 초속 15m 정도로 불고 있고요. 물결도 부산에서는 3.5m를 넘고 있습니다. 풍랑특보가 발효된 곳을 중점적으로 CCTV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포항 앞바다 보시면 2m를 넘는 물결이 하얗게 부서지며 거칠게 밀려들고 있습니다. 여기에 동해안에는 너울도 전망돼 해안가에서는 안전사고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 현재 경상권 동해안에는 강풍특보도 발효 중인 점 염두에 두시죠. 여수 앞바다 역시 바람과 물결이 심상치 않습니다. 바람이 초속 15m로 센 바람이 불고 있고요. 물결은 2m를 넘으며 해수면 위 일렁임도 거친 모습입니다. 제주도에는 바람이 초속 10에서 16m로 불고 있고 순간적으로는 20m 이상으로 매우 강하게 불기도 하겠습니다. 화면에서도 나무 전체가 흔들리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현재 앞바다에서 물결도 1m를 넘고 있습니다. 다음은 조석 정보입니다. 금요일 밤하늘에는 보름달이 뜨며 대조기가 진행되겠습니다. 만조시 해수면은 평소보다 더 높아지고 조차도 커지겠는데요. 인천에서는 오전 11시 20분쯤 33cm로 저조가 나타나겠고요. 약 6시간 후인 오후 5시 23분경에는 850cm의 고조가 나타나겠습니다. 일 최대 조차는 820cm 정도가 되겠습니다. 마산에서는 침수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전 8시 50분부터 9시 45분까지 침수 예상되니까요. 해안가 저지대에 계신 분들은 피해 없도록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조류 정보는 영흥도 서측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오전 9시 이후로는 총 2번의 최강유속이 나타나겠습니다. 오후 2시 9분경 북북동으로 흐르는 밀물대 1.9노트, 오후 8시 40분쯤에는 남남서로 흐르는 썰물대 2.4노트 세기로 발생하겠고요. 밀물대보다 썰물대 물살이 더 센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지금까지 CCTV였습니다.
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3월 넷째 주 주간 항행 정보입니다. 먼저 항행통보 정보부터 보시죠. 서해안 안면도 서부 삽시도 부근에서 2022년 태안군 인공어초 수로 측량을 실시합니다. 기간은 2022년 3월 21일부터 3월 25일까지 5일간 진행합니다. 항해 및 조업 선박은 수로 측량선에 주의하여 안전운항하시기 바랍니다. 동해안 구산항 부근의 사설항로 표지가 복구되었습니다. 표지명은 직산항 우평 A호 등부표이며 광달거리 5해리 황망대형의 구조입니다. 2022년 3월 7일부터 기능 복구되었습니다. 항해 및 조업 선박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남해안 삼천포항 부근에 사설항로 표지가 신설되었습니다. 표지명은 삼분령항 진성 A호 및 B호 등부표이며 광달거리 7해리 황망대형의 구조입니다. 2022년 3월 7일부터 공사용으로 설치되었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국립해양조사원 누리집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항행경보 정보입니다. 합동참모본부에서는 서해안 군산항 서부, 직도 부근에서 해상사격 훈련을 실시합니다. 훈련일은 3월 21일, 22일, 23일이며 훈련 시간은 훈련일 08시 45분부터 17시까지입니다. 합동참모본부에서는 동해안 주문진항 부근에서도 해상사격 훈련을 실시하는데요. 훈련 일시는 3월 20일 19시부터 21시까지입니다. 합동참모본부에서는 남해안 회진항 부근에서 해상사격 훈련을 실시합니다. 훈련 일시는 3월 24일 20시부터 21시 30분까지입니다. 합동참모본부에서는 서해안 경인항 부근에서도 해상사격 훈련을 실시합니다. 훈련 일시는 3월 24일 23시부터 3월 25일 01시까지입니다. 항해 및 조업 선박은 해상사격 훈련 구역을 참고하시고 접근 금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3월 넷째 주 주간 항행 정보였습니다.